이제 벚꽃이 활짝 핀 봄이 지나가고 더운 여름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여름에는 올라간 기온 때문에 기력이 빠지는 계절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몸보신을 위해 더욱 잘 챙겨 드셔야 합니다. 자칫 잘못하다가는 병원 신세를 지는 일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그나마 우리나라에서는 바로 병원 진료를 볼 수 있지만 다른 나라의 경우 아파도 병원에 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특히 미국의 경우 병원에서 환자를 거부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최근 한 미국인 유튜버가 올린 영상 때문에 한국의 의료 시스템이 다시금 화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유튜버 올리버쌤을 아시나요? 올리버쌤은 미국 출신의 영어 교사로 무려 195만 명의 구독자 수를 보유한 대형 유튜버입니다. 최근 건강한 득녀 소식으로 모두의 축하를 받은 올리버쌤은 그로부터 약 일주일 후 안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의 딸 체리가 아프다는 소식인데요. 아기의 배꼽에서 고름이 나와 응급처치를 받았지만 수술을 해야 할지도 몰라 더 큰 병원을 찾아야 하는 상황인 것입니다. 아기들은 태어나고 배꼽이 떨어질 때까지 철저한 관리를 해주어야 하는데요. 우리나라의 경우 산후조리 시스템이 잘 되어 있어 배꼽이 떨어질 때까지 전문가의 손길을 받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간혹 문제가 있는 아기들은 곧바로 의사의 진찰과 적절한 처치를 받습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보다 영아 사망률이 낮고 산모도 출산 후 몸 회복에 많은 도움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미국은 산후조리 시스템이 없고 가정에서 가족들과 남편의 도움을 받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또 우리나라만큼 의료복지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데요. 미국은 우리나라와 의료복지의 개념 자체가 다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국민건강보험이고 미국은 민간의료보험을 사용하는데요. 국민건강보험은 나라에서 국민들의 의료 서비스를 보장해주는 것으로 태어날 때부터 의무적으로 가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미국의 민간의료보험은 말 그대로 민간이기 때문에 개인이 개인의 건강을 위하여 개인적으로 보험회사와 계약을 맺어야 합니다. 그 때문에 내가 가입한 보험회사에 병원이 아니면 진료조차 볼 수 없는데요. 모든 병원에서 똑같은 의료보장을 받을 수 있는 우리나라와는 차원이 다른 의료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유럽의 다른 나라들은 다를까요? 유럽은 그나마 미국보다는 상황이 낫습니다. 국민들의 건강을 위해 국가에서 병원을 운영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는 의사의 입장에서는 쥐약이 되었습니다. 모두 국가에서 월급을 받는 월급쟁이 신세이니 하루에 환자를 많이 봐도 적게 봐도 들어오는 돈이 늘 같기 때문입니다. 의사들의 입장에서는 쉬운 환자만 보고 싶고 그나마도 안 보는 게 좋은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그래서 감기나 위염, 스케일링 등 작은 치료는 돈 한 푼 내지 않고 이용할 수 있어 편리하지만 수술을 받기 위해서는 짧게는 6개월, 길게는 1년을 기다려 받는 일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 시간 동안 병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 수조차 없는 당사자와 가족들은 발만 동동 구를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요. 누구나 평등한 의료를 외쳤지만 안타깝게도 유럽 의료의 질은 낮다는 평이 많습니다. 반면 한국의 병원들은 모두 사업가입니다. 환자가 어떤 치료를 받는지에 따라 정당한 대가를 국가와 환자가 나누어 지불하기 때문에 더 많은 환자를 더 많이 치료해 줄수록 소득이 올라갑니다. 그러다 보니 병원은 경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병원의 경쟁은 더 좋은 의료 서비스를 불러왔습니다. 우리는 병원에서 의사, 간호사가 친절하지 않으면 컴플레인을 걸 수 있고 다른 병원으로 언제든지 옮겨갈 수 있습니다. 작은 병원은 수시로 방문할 수 있으며 원한다면 큰 대학병원도 일주일 안에 방문할 수 있는데요. 무언가 이상이 발견된다면 당사자도 놀랄 만큼 검사와 치료가 착착 진행됩니다. 사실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이런 의료 서비스를 받아왔기에 특별하다고 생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다른 나라에 한번 다녀오면 우리나라의 의료 시스템이 얼마나 잘 갖추어져 있는지 확실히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흠잡을 곳 없는 의료 시스템은 이번 전염병 사태 이후 더욱더 알려지게 되었으며 많은 외국인들이 부러움의 눈길을 보내는데요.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세계 최고 중 하나입니다. 만약 당신이 한국에서 일을 한다면 당신의 수입에 따라 매달 요금을 부과하지만 그것은 미국 같은 곳에 비해 훨씬 적습니다. 당신의 직업이 무엇인지 혹은 월급이 얼마나 되는지에 따라 얼마를 지불하느냐가 달라진다는 것을 알아두세요. 하지만 확실한 것은 다른 나라들에 비해 지나치게 크지 않다는 것입니다. 의사를 만나는 것이나 약, 엑스레이 등은 모두 합리적인 가격이기 때문에 당신의 통장을 터뜨리지 않을 것입니다. 더 큰 수술과 치료는 비용이 많이 들지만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많은 신경을 쓰고 시행됩니다.
한국은 비용이 훨씬 저렴하고 더 효율적이게 유지되며 모든 사람이 건강해질 수 있도록 건강관리에 많이 투입됩니다. 미국은 이와 정반대예요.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매우 잘 시행되고 있고 규칙과 법이 잘 되어 있어요. 미국의 건강관리는 매우 많은 허점이 있지요. 한국에는 병원과 약국, 응급센터가 훨씬 더 많아요. 긴 기다림도 없고 앱으로 연결도 되고 서비스와 보살핌은 흠잡을 데가 없어요. 또 모든 센터는 깨끗합니다. 모든 것은 돈을 버는 것보다 의료 서비스에 집중되어 있어요. 제 아내가 검진을 받고 있을 때 어떤 간호사는 제가 기다리는 동안 간단한 검진과 커피를 제공해 줄 정도입니다.
한국은 보편적인 의료 서비스를 가지고 있고 분명한 것은 매우 좋은 나라입니다. 저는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자세히 말할 수는 없지만 제가 아는 바로는 모든 한국인들이 무제한으로 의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떤 시스템을 통해 자금을 조달하는지 아니면 보험회사를 통해 자금을 조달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들은 미국에서 의료비를 내는 미국인들보다 훨씬 더 적은 돈을 지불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한국의 의료는 세계적인 수준이죠.
한국이 세계에서 가장 좋은 의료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논쟁의 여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2년 동안 잘 살아온 미국인으로서 저는 이것이 미국에서 우리가 하는 것보다 수천 배는 더 낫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내가 아파서 한국의 병원에 갔을 때 단 20분 만에 영어를 잘하고 친절하며 전문적인 의사를 만날 수 있었어. 내 증상을 듣고 검증하고 옆 약국에서 받을 수 있는 약을 처방받았어. 약값이 10달러 미만이었지. 나와 내 친구들이 미국에 있는 병원에서 겪은 의문스러운 경험들과 비교해 봤을 때 나는 한국에 머무는 것이 정말 좋았어.
한국의 의과대학은 엄청나게 경쟁이 치열해요. 아마도 이것이 한국에 잘하는 의사가 많은 이유 중 하나일 거예요. 저는 한국의 의료 시스템을 더 이상 흠잡을 수 없습니다. 유능한 의사, 최고의 시설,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빠른 서비스와 직원, 환자에 대해 훨씬 더 공손한 태도예요. 미국의 의료 시스템은 나에게는 악몽이었어요. 너무 많은 시간과 돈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 병원에 가는 것은 옆집에 있는 편의점에 가는 것처럼 쉬워.
내가 한 가지 놓친 게 있어. 바로 속도. 한국의 의료 서비스는 대부분 매우 매우 빨라. 유명한 의사들이 있는 붐비는 병원을 선호하지 않는다면 말이야.
세상에서 가장 서러울 때는 아플 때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픈 것도 서러운데 제대로 된 치료까지 받지 못하게 된다면 그 참담한 심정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일 텐데요. 정말 다행히도 우리 주변에는 우리를 도와줄 의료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다 큰 성인인 우리도 아플 때는 예민해지는데 아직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아기는 정말 힘들 것 같은데요. 힘든 아이를 보는 부모의 심정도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다행히도 지금은 유튜버 올리버쌤의 딸인 체리가 많이 호전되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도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잘 자랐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명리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